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1장 3절에 보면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고 했습니다. 그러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화언약교회 시대를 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강화언약교회 시대는 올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 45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라고 했어요.
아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느냐, 그게 열쇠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할 말씀을 말씀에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땅을 각 지파가 제비를 뽑아 나누어 가졌습니다. 왜 가나안 땅을 각 지파가 제비를 뽑아 나누어 가졌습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나안 땅을 제비 뽑아 기업이 되게 하라고 했습니다. 민수기 26장 52절에 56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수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이렇게 제비를 뽑아서 나눠 가지라 그랬잖아요. 그리고 제비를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해결하게 하느니라고 했습니다. 잠언 18장 18절에 19절에 보면 제비 뽑는 것은 다툼을 그치게 하여 강한 자 사이에 해결하게 하느니라. 노엽게 한 형제와 화목하기가 견고한 성을 취하기보다 어려운즉 이러한 다툼은 산성 문빗장 같으니라 라고 했습니다. 서로 다투지 않고 나눠 갖게 하기 위해서 제비를 뽑은 거죠. 그리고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그것을 결정하시는 분은 여호와이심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잠언 16장 33절에 보면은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기는 여호와께 있느니라. 그러니까 이거 하나님이 그렇게 제비 뽑아서 가지게 만든 게 하나님 방법입니다. 그렇죠? 둘째, 부지 중에 살인한 자들을 위한 도피성을 가까운 곳에 정했습니다. 왜 부지 중에 살인한 자들을 위한 도피성을 가까운 곳에 정했습니까? 도피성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피하도록 성읍에서 가까운 곳에 정했습니다. 멀리 있으면은 그 보복자가 와서 죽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까운 데에 정한 거죠. 신명기 19장 1절 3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여러 민족을 멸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땅을 네게 주심으로 네가 그것을 받고 그들의 성읍과 가옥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땅 가운데에서 세 성읍을 너를 위하여 구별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 전체를 세 구역으로 나누어 길을 닦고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도피성은 요단 건너기 전에 세 곳이고 가나안 땅에 세 곳을 두었으니까 여섯 곳을 둔 거죠. 민수기 35장 13절 15절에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고 했습니다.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느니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도피성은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히브리서 6장 18절 20절에 보면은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하지 못할 사실로 말미암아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난처를 찾은 우리에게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영원한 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영혼의 닻 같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배는 닻을 내려야 정박을 하잖아요. 그래야 풍랑이 불어도 안전한 거 아닙니까? 우리 영혼의 닻을 어디에 내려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 내려야 되는 거예요. 평안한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야 재앙이 무너지는 겁니다.
셋째, 레위인들이 살아야 할 성읍과 목초지를 자신들의 땅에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왜 레위인들이 살아야 할 성읍과 목초지를 자신들의 땅에서 나누어 주었습니까? 그러니까 레위 지파를 빼고서 나머지 11지파가 이 기업을 나눠 가졌잖아요. 근데 레위 지파는 뭡니까? 여기는 제사장 지파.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막을 수종드는 지파가 바로 레위 지파. 그러니까 오늘날 말하면 뭐 목회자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교회에서 뭡니까? 사례금을 가지고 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레위 지파가 그런 사람들이라. 그러니까 11지파가 그들의 뭡니까? 성읍과 목초지를 나누어 준 거죠. 레위 지파는 다른 기업이었고 하나님께 드린 제물이 그들의 기업이었습니다. 민수기 18장 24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십일조를 레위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물이 그들의 기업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것을 가지고 이 레위 지파는 사는 거죠. 그렇죠? 그 대신 뭐랍니까? 하나님의 성막, 하나님을 섬기도록 그것을 이제 수종드는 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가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레위 지파가 한 겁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 사람들에게는 거주할 성읍과 가축을 위한 목초지만 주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1절 2절 보면 그때 레위 사람의 족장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족장들에게 나와 가나안 땅 실로에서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가 거주할 성읍들과 우리 가축을 위해 그 목초지를 우리에게 주라 하셨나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 기업에서 성읍들과 목초지를 레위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 지파는 지금 뭡니까? 여호수아에게 와서 당당하게 달라고 얘기하는 거고, 네. 왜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지 않았냐? 그냥 달라고 말하네요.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그걸 나누어줘야 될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본문 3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자기 기업에서 이 성읍들과 그 목초지들을 레위 사람들에게 주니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왜 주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하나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주는 겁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순종하며 살아야 할 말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가나안 땅을 정복해서 그 땅에 살도록 복을 주신 것이죠.
아멘.
왜냐? 말씀대로 순종하니까 그 축복이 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럼 순종하며 살아야 할 말씀이 뭐냐고 말이에요. 현장에서 전도가 되고 제자가 세워지는 전도자의 삶을 살라는 거예요.
아멘.
현장에서 전도가 되고 제자가 세워지는 전도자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전도자의 삶은 언약을 붙잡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언약의 말씀을 붙잡으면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말씀을 성취하십니다. 구약 시대에는 뭐예요? 창조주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스라엘 민족들과 하나님은 함께 하신 거잖아요. 그게 구약 성경입니다. 또 신약 시대에는 뭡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제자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셨죠. 그 신약 시대 신약 그 성경 기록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은 교회 시대인데 교회 시대에는 강단에 선포된 말씀을 붙잡은 성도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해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전도자의 삶은 미션을 붙잡고 실천하여 전도가 되어지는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미션이 뭡니까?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잖아요. 그것이 바로 미션이라고 해요.
아멘.
세상 사람들도 사람들에게 뭐 직장에서도 미션을 주잖아요. 이게 미션이라고 실천하라고 말 아닙니까? 그렇죠? 그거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도 미션이 있어요. 그게 뭐냐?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생명운동이 일어나며 하나님이 준비하신 제자를 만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우리에게 준 미션이라고 말해요. 그리고 전도자의 삶은 비전을 붙잡고 기도하여 기도응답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비전은 뭡니까? 언약을 붙잡고 미션을 실천하면 나오는 그 열매가 바로 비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리스도를 붙잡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증거되는데 인생의 방향을 맞추고 사는 성도의 비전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천국에 들어가는 것. 그게 우리 비전 아닙니까? 그렇죠? 그게 우리 영원한 비전이다. 둘째, 21세기 새로운 전도 전략인 행복한 전도의 축복을 누리며 전하라는 겁니다.
21세기 새로운 전도 전략인 행복한 전도의 축복을 누리며 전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행복한 전도가 되려면은 전도자의 삶을 지속해야 돼요. 그러면은 행복한 전도는 뭡니까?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인생의 문제 해답인 오직 그리스도로 답을 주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전도자의 삶이 무엇입니까? 강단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믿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그게 바로 전도자의 삶이에요. 그래서 매일매일 우리는 강단의 말씀을 순종하며 따라가기 위해서 아침에 일어나서 또 밤에 잠자기 전에 뭡니까? 강단의 말씀을 듣는 정식을 하는 거죠. 또 강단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그런 시간을 내가 갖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말씀을 내 마음에 담아야 말씀이 성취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고 기도한 후에 말씀을 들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예배 시간에 듣지 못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들리죠. 엘리야는 하나님 세미한 음성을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우리 힘이 나잖아요. 그렇죠?
아멘.
그리고 행복한 전도가 되려면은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축복을 누려야 되는 거죠. 성도님들이 강단에 선포되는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게 되면은 어떻게 됩니까? 행복한 성도가 되죠. 왜? 하나님 함께하는 게 행복한 거 아닙니까?
아멘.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바로 플랫폼이 되는 거죠. 그리고 행복한 전도가 되려면은 평안함과 따뜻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따뜻한 봄이 이제 찾아왔잖아요. 그렇죠? 차가운 겨울이 물러가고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이 오지 않았습니까? 새싹들이 자라나잖아요.
아멘.
근데 겨울에는 절대 자라지 못합니다. 그렇죠? 추워서 싹이 자랄 수가 없어요. 따뜻해야 새싹이 올라오는 거죠. 행복한 삶을 살며 행복을 나누어 주는 것이 행복한 전도인데, 마음속에 염려, 근심, 걱정과 불평, 불만이 없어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게 되면은 뭡니까? 사람들을 함부로 막 대하지 않죠. 사람을 귀하게 생각하잖아요. 만나는 사람들을. 그 사람을 이해하고 배려하며 따뜻하게 해주죠. 그러니까 따뜻하니까 사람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 냉랭해봐요. 아무도 안 옵니다. 그냥 따뜻하고 말도 따뜻하고 이런 사람은 사람들이 찾아온다니까요. 셋째, 전무후무하고 기념비적인 교회를 세워 강화언약교회 시대를 열라는 것입니다. 전무후무하고 기념비적인 교회를 세우는 강화언약교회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전무후무하고 기념비적인 교회는 보이는 위형이 아니고 교회의 운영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건물을 막 크게 짓고 막 다른 사람이 보도록 그런 건 아니라 그 말이죠. 그렇죠? 강화언약교회 시대는 전무후무하고 기념비적인 교회를 세우는 것인데 우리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잖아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가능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하시면 다 된다니까요. 왜? 그분은 전능한 분이잖아요. 그리고 강화언약교회 시대는 교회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어 세상을 살리는 시대입니다.
아멘.
지금 교회 위상이 지금 땅에 떨어져 있잖아요. 교회가 우리나라에 많잖아요. 근데도 불신자들이 뭡니까? 잘 교회에 안 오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지 못하잖아요. 영향을 주면 옛날에 우리 어릴 때만 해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영향을 많이 줬잖아요. 본이 되고 하니까 세상 사람들이 그 사람 보고 교회 많이 왔다니까요. 근데 지금은 불신자나 신자나 비슷하니까 하는 행동이나 뭐나 말이나 그러니까 배울 게 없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잘 교회 사람들이 안 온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마태 5장 13절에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고 했어요. 16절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우리 성도님들이 세상에 나가서 뭔가 저 사람 다르다 그것만 돼도요, 그게 전도가 된다니까요. 그렇죠? 근데 지금 그게 잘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전도가 잘 안 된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전도자의 삶으로 미자립 교회를 돕고 행복한 전도로 237 나라를 살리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이 예배 시간에 선포되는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믿고 따라가며 삶의 현장에서 전도가 되고 교회에서 제자가 세워지는 전도자의 삶을 살며 행복한 삶을 살며 행복을 나누어주는 행복한 전도의 축복을 누리며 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말씀을 순종하며 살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우리 주신 말씀들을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아멘.
그럼 말씀을 순종하며 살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살면은 평안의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하고 정복했잖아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평안을 주셨어요. 그 땅에 평안을 줬다 했어요.
아멘.
본문 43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안식 평안함을 주셨다고 말이죠. 그 땅에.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안함을 주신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둘째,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살면은 대적이 없어집니다. 이제 세상에 뭐 대적이 엄청 많잖아요. 그럼 직장이라든가 어디 가보세요. 그러면은 그 대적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게 힘든 거 아닙니까? 세상살이가요. 아브라함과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을 이스라엘 민족들이 순종하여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하여 대적들을 물리친 것처럼 강단에 선포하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살면은 대적이 없다. 그럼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없어진다고 말이에요. 본문 44절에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니라고 했습니다. 또 잠언 16장 7절에 사람의 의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며 살면 제자가 세워집니다.
아멘.
신명기 28장 1절에 보면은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이렇게 해주겠다고 말이에요. 강단에 주신 언약과 미션과 비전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며 살면은 언약의 말씀이 성취되고 미션을 실천하여 전도가 되어지고 비전을 붙잡고 기도하여 응답으로 제자가 세워지는 축복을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성도님들께서 이번 한 주간은 또 뭐 고난주간 아닙니까? 그리스도의 고난을 생각하면서 경건한 생활을 하시고 또 말씀에 하나님 우리에게 지금 말씀 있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우리가 부활절을 기쁨으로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귀한 언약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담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또 대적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제자가 세워지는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